안녕하세요. 이번 시간에는 예쁜 어깨 라인 만드는 동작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목부터 풀어줍니다. 자, 반대쪽 어깨가 올라가지 않도록 아래쪽으로 꾹 눌러주시면서 늘려주시기 바랍니다. 반대쪽도 마찬가지 어깨 올라가지 않도록 어깨 꾹 내리면서 다음 양손 뒤로 깍지 껴서 어깨 쭉 펴볼게요. 가슴 활짝 열어주시고 자, 반대쪽으로 앞으로 깍지를 껴서 등을 둥글게 말아줍니다. 다시 한번 해볼게요. 자, 이번에는 고개까지 위로 들면서 등 스트레칭, 반대쪽 마찬가지로 등 둥글게 말아줍니다. 양손으로 어깨를 잡아주실 거고요. 그대로 시선을 천장 바라봅니다. 승모근을 아래로 꾹 내려준다는 느낌으로 스트레칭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이제 한 손으로 반대쪽 승모근 꼭 눌러서 내려주신 다음 어깨를 돌려볼 거예요. 네, 앞에서 뒤로도 돌려주시고 반대로도 돌려줍니다. 자, 반대쪽 해볼게요. 승모근 반드시 꾹 눌러내리면서 자, 다음은 한 손으로 고개를 잡아 옆으로 늘려주신 다음 시선은 허벅지 바라보실 거예요. 그대로 반대손은 뒤로 사십오 도 뒤로 길게 뻗어낸 다음 눌러 내립니다. 자, 팔은 저 멀리 당겨주는 느낌으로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이십 초씩 늘려볼게요. 반대쪽도 똑같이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이번에는 한 손 바닥을 최대한 멀리 짚어주신 다음 반대손으로 고개를 잡고 옆으로 쭉 늘려줍니다. 자, 머리와 손끝 반대쪽으로 길게 늘려주는 느낌으로 그대로 스트레칭. 자, 반대쪽 마찬가지로 똑같이 해주시면 됩니다. 자, 이번에는 뒷목을 늘려줄 거예요. 양손 깍지 껴서 머리 뒤에 두시고 시선은 배꼽 바라봅니다. 그 상태에서 고개를 오른쪽, 왼쪽 천천히 움직여줍니다.
자, 천천히 올라오시고요. 자, 어깨를 돌려줘 볼 거예요. 앞에서 뒤로 천천히 돌려주실 거고요. 다섯 번씩 해볼게요. 반대쪽으로도 다섯 번 해주시겠습니다. 하나, 둘, 천천히 해주시면 됩니다. 자, 어깨 툭툭 열 번 털어줍니다. 주요 동작 다시 한번 해볼게요. 목 늘려주기, 시선은 허벅지, 반대손은 사십오 도 뒤로 멀리 보내기 이십 초씩 해줍니다. 반대쪽 해볼게요. 다음 동작, 한 손 멀리 바닥에 두시고 고개 쭉 늘려줍니다. 반대쪽 할게요.
다음 동작 양손 깍지 껴서 시선 배꼽 바라보고 고개 오른쪽 왼쪽. 다음 동작은 어깨 돌려주기입니다. 네, 오늘 수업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